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천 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건강한 혈관은 전체적인 신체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건강한 식습관 유지. 균형 잡힌 식단. 혈관 건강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등을 포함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과일과 채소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피하기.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혈관 내벽에 플라크를 형성하여 혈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방이 많은 음식은 최대한 피하고 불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 유산소 운동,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등의 유산소 운동은 심장과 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주당 최소 백오십 분의 중등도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근력 운동. 근력 운동 또한 중요한데 이는 근육을 강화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 이 회 정도 근력 운동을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금연. 흡연은 혈관에 매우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높이며 동맥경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금연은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실천 중 하나입니다. 사. 적절한 체중 관리, 체질량 지수 유지. 과체중이나 비만은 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체질량 지수를 정상 범위 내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스트레스 관리. 명상과 요가. 스트레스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혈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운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충분한 수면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칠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적절한 체중 관리, 스트레스 관리 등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실천을 통해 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나아가 전체적인 신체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